요 며칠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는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매주 수요일 슬기로운 어둠 생활 셔스편 들어갑니다. 얼마 전 저한테 이런 문의가 왔습니다. 셔스 좀 홍보해 주십시오. 셔스 좀 살려주십시오. 셔스에도 정말 좋은 사람들 많습니다. 형님, 셔스도 꼭 한번 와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연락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부터 랩 일부터 셔스 성장합니다. 셔스 서버 함께 하시겠습니까? 오케이, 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아니요, 쩔 없어요. 쩔 필요 없습니다. 일단 무자본으로 시작해요. 수요일 고정 컨텐츠로 할 거예요. 수요일 고정으로. 아이디 안 맞출게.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사람 오세요. 아, 아 비밀 가능. <clears throat> 자, 우리 엠씨 유재석, 연백이, 준희형, 남순, 로겐, 베른 이렇게 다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자, 가보자. Let's go. 좋아. 스부 왜 이렇게 느려? 식당 아줌마 만나서 쥐 잡으라 그랬지? 쥐 잡으러 올게. 구. 완료했습니다. 재석이 칼 줄게. 재석아, 너 칼 없지? 잡았습니다. 독거미는 못 잡겠습니다. 바빠요. 저 도가입니다, 여러분들. 준희형 도가 갑니다. 직업 결정하세요. 직업 결정 오케이. 무도가 갑니다. 삼, 이, 일. 훌륭한 무도가가 발견됩니다. 여기서 십일 찍자. 다같이. 오, 홀리루나를 십일 대 바로 줘? 미쳤다. 와, 진짜 리얼 진짜 됐네. 홀리루나를 줘요. 실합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자, 드디어 있어 찍었습니다. 짜자잔. 템 다 버리고. 즐거웠다, 템들아. 고생들 했다.
카네 목걸이 이미지 바꿨을 때 진짜 최악이었어. 그 하늘 색깔에 노란색 점 붙어있는 거 그게 간지였는데 이거 뭐야? 이상해. 아이, 오, 악보 쩔어. 조미미, 영미형 반갑습니다. 나중에 셔스 톡방도 들어갈 거야. 셔스 톡방이 있대요. 궁금해. 가서 얘기 좀 해볼 거야. 사종고. 방송 보시는 셔스 유저분들 계시나요? 날킨? 아, 날킨 갈까? 다섯 명인데? 어우, 빠른 성장하겠구만. 나이스네. 오늘 지존 찍어볼까? 우리 윤송이 형이 날킨을 이렇게 다섯 명한테 다 지원해주네요. 같이 성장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받을게. 와, 바람 자수정 떴다. 어, 양신? 힘 아직 안 돼. 여기 자꾸 밀던 갈게요. 빠른 사람들은 이미 퀵던 해갖고 벌써 지존 찍었을 거야. 그쵸? 저희는 천천히 합니다. 밀던이 배트맨 이런 거 나와. 돈 돼. 망토 이런 거 나온단 말이야. 자, 밀던 입구에서 보죠. 밀던 입구에서 보겠습니다. 자, 구존고. 구존 갈게요. 구존. 아, 지, 지금, 지금 말고 다음에 지존 찍었을 때 헤롯 같은 거 주셔도 됩니다. 비격은 역해야지. 자, 잠깐만, 밀레스 바꿔보자.
오! 박쥐 떴다! 배트맨 떴어! 사사산 사라사라사산. 이거 이따 팔게요. 배트맨 감사드립니다. 투쿠, 투르크 삼 면부터 할까? 오케이, 타고로 고고. 자, 타고로 이동. 타고로로 이동하겠습니다. 보스 말 들어주세요. 미안해, 템창 좀 팔고, 팔고 올게. 박쥐 코스튬 팔아도 돼? 남순아, 너가 짜장면 다섯 개 사와. <laughs> 짜장면 사온대. <laughs> 자, 투르크 사면 이벤트 먼저 하겠습니다. 짜장면을 투르크한테 넘겨주세요. 쓰리, 투, 원, Let's go. 이 불쌍한 늙은이한테 먹을 거를 주다니 고맙습니다. 나는 왕국의 무사였습니다. 하지만 불운한 사고를 당했습니다. 궁금한가요? 저는 영주님이 일을 맡겼습니다. 근데 몬스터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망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거지가 됐습니다. 저를 도와주실 수 있겠습니까? 오케이, 고맙습니다. 제 친구한테 가주세요. 그 친구 이름은 둘라코스입니다. Let's go. 자, 리키슈니 둘라코스한테 가서 투르크라 칩니다. 투르크. 투르크, 자네가 방금 내 친구 투르크를 부른 건가? 그 친구 잘 있는가? 하하, 영주가 투르크 봐준다네. 그 친구한테 대신에 물건 찾아오러 가네. 물건 좀 찾아오라고 전해주게. 둘라코스. 그렇구만. 영주가 나를 봐주겠다고? 호호호, 좋구만. 근데 내가 지금 몸이 힘들어. 네가 좀 갔다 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드랜드 가서 선물 상자 갖고 와. 그러면 내가 너한테 도움을 줄게. 오케이? 좋은 소식 기다리겠네. 와, 아직까지 나만 못 찾았어? 실화야? 도적 두 명이 나왔네. 감사합니다. 와, 흑갑 도적 두 명이 나왔어? 나이스. 반짝이는 뭔가 발견했습니다. 넘, 낡은 상자입니다. 품 많이 집어넣습니다. 나이스요. 상자를 찾아왔군. 오, 내 거야. 해냈구만. 이 은혜 잊지 않겠네. 고맙, 고맙데이. 하면 짜자잔. 어, 뭐야? 오, 뭐야, 반박자 늦게 생겼네. 이제 독거미 알고 자매 마지막에 하자. 그거 이따 알려줄게. 연필 감사합니다.
카비엔 가지고 있는가? 클릭이지. 카비엔이 좋다더군. 혹시 카비엔 가지고 있으면 좋을 텐데. 카비엔 갖고 와. 오케이? 카비엔 좀 갖다 줘. 카비엔이 오렌인가에서 팔잖아. 아닌가? 여기 있다. 마르가티아. 마르가리타. 말가리타. 말가리타가 파네. 말가리타. 이만 원 없다고? 아, 이십을 줬네? 도복 안 팔아요. 예, 안 팔아요. 아까 봤는데 루비 귀걸이, 마기아 목걸이 이런 것만 있어. 여긴가? 여긴가 그랬을걸? 아, 저, 여기 있다. 허허, 보자마자 독거미알부터 얘기하다니. 독거미알 네가 구해줄 수 있니? 다섯 개? 그럼 갖고 오면 다녀왔습니다라고 가르쳐주게. 오케이. 부활을 시켜줄 수 있을지 시켜줬으면 좋겠네요. 예. 오케이, 나 완료다. 우리 없는 사람들 위해서 내가 독거미알 몇 개 더 캐갈게. 마라디움만 나오네. 와, 알 안 나와. 그렇게 세 명 다 깼다고? 한 명 남았지. 내가 알 좀 몇 개 구해갈게. 나 다 했어. <laughs> 아씨, 와갖고 축복 주냐. 혜성 고맙다. 혜성이 형 고마워. 간지나네 형. 직도야 도직이야. 와, 독거미알 안 줘. 얼른 오라고? 나만 오면 돼? 클릭. 오, 다녀왔구려. 틀림없이 다섯 개를 구해왔구만. 내가 너한테 돈을 줄게. 고맙다. 하면서 백만 원을 줬습니다. 일십, 백천, 만십만, 백만. 테이만 오인 독거미 구해줬고요. 감사. 아, 밀리스 가자. 아칸더스 구해야 돼. 아칸더스. 얼마 전에 여친을 사귀었어요. 점점형 모디안. 얘 모디아도 여친이 있어. 제 여자친구한테 장미꽃바구니 갖다 주려고요. 근데 아칸더스로 만들어야 되는데 부모님이 가지 말래요. 좀 도와줄 수 있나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일곱 개 갖다 주세요. 루어스 대표원 가라고요?
우두 가면 안 돼? 나 우두 갈래. 대표원까지 가기 멀다. 우두로 갈게요. 저는 여기로 가게 북우두 갑니다. 북우두. 북우두 육 존부터 튀튀 하나 둘. 옛날 아칸더스가 더 이쁘게 생겼는데. 일곱 개 다 구했다. 사람들 것까지 좀 더 구해줄게. 아니 그니까 이썸하공이 날라오는 게 원래 그런 거야? 패치돼서 그런 거야? 아, 아 이거 봐. 땀 표시 봐. 정색 쩌네요. 장미 꽃바구니 만들기. 와우, 일곱 개요. 감사합니다. 둘이 둘이 둘의 사랑, 둘의 꽁냥꽁냥에 우리가 지금 이용되는 거잖아. 맞지? 와우, 아름다운 장미 꽃바구니군요. 감사드립니다. 사실 아, 텔리도아 전에 하는 거구나. 오케이. 얘가 근데 로즈마리랑 사귀는 거 아니야? 이제 자맨이지. 자맨하고 머리띠 할 거야. 포테의 숲! 맞아, 포테의 숲. 포테의 숲 치면은 정말 오랜만이구만. 포테의 숲에 왜? 아, 그렇구만. 거기에 내가 뭘 놓고 왔어. 거기서 펜던트 갖고 오게. 그러면은 된다네. 나무 한 그루 옆에서 갖고 오게. 오케이? 펜던트 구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잠시 기다려주세요. 사 씨에서 사 알로 빠져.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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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짜잔, 저렇게 펜던트. 자, 여기 대기 타겠습니다. 동전 깔아놓을게. 사람들 헷갈리지 않게. 오! 왕잡자! 얘가 강력한 연필 줘. 강연 뜨면은 전사 줘. 강연 뜨면 전사. 오케이, 금력 검사. 연비기 어디, 어디? 연비기 어디야? 왜 못 와? 보고.
로겐님 살려줘. 어, 이거야! 야야야야! 야야야야! 야야! 예예예예! 따따라다라다다따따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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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거 얘, 얘, 얘를 이렇게 계속 죽여줘야 됩니다. 법사 옆에 붙어줘야 된다. 법사 옆에 붙어서 코마해줘야 된다. 오케이? 싶은 생각이 살짝 드네요. 직자가 길 막아줘. 직, 직, 직길, 직자길, 직자길, 직자가 길 막아줘. 이형 안 할게. 이형 안 할게요. 이형 안 하고 있을게. 아니, 직자가 길막이 해줘야 된다니까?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빨피야! 끝났어! 십 번은 십 번 지었어. 무서운 노래 이미 다 지어놨어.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삼, 이, 일, 세 줄, 세 줄, 가자! 끝났다. 여기서는 노래, 로날도에서는 노래 나오는구나. 삼, 이, 일, 누구, 누군가 날 구하러 왔거든요. 로날도 감사드립니다. 세 줄 금반지. 나이스 샷이군요. 후후후후. 님들 삼소 찍었네요. 나이스. 여기 뭐 프로고 나오고 이런 데 있잖아. 이거 옛날에 막 깨졌었었는데. 엘베 타자. 와, 부금 미쳤다. 십 층고? 십삼 가도 된다고? 십삼 안 될걸? 가볼래? 십삼 가자. 저 여기서 옛날에 하나 넘 이뽀라는 힘도가 공개 캐릭이 있었어요. 그때, 그때는 건강 필요 없어. 내 몸이 부셔져도 어둠이야 돼. 와, 뭐야? 어? 뭐야? 에프 육이야? 실화야?
아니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어, 어떻게 잡나 보자. 오추는 비선이거든요. 아, 빵을 쓰는구나. 빵 쓰는 거야? 저기 돈이 되니까 하겠지? 뭐 몇 천만 원이라도 쌓이겠지. 그러니까 하겠지. 고. 새우였으면은 이미 사... 적당히 해. 형, 뭐 방을 다 먹고 있어. 방 주인이야? 아, 형, 이건 셔츠의 민낯이 너무 그렇다. 어, 여긴 좋다. 와. 어, 에, 여기 세네. 여기네. 자리? 아프리카 바뀌었다고? 아프리카가 어떻게 바뀌었어? 바뀐 거 없었는데? 우리 대형, 대형, <clears throat> 대형. 위, 위, 위. 대형, 대형. 법사 들어가시고. 자, 몰아올게요. 어, 나, 나 그런 거 몰라. 피해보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십육만. 어, 꽤 먹네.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전사님 톡 한번 꼭 주세요. 우리 아주 수고했습니다. 우리 아주 수고했고, 매주 수 밤 열한 시 셔스의 전설 함께 합시다. 오케이? 자, 다음 주에 선풍도복을 입을 수 있을 것 같네요. 허허허허.